안녕하십니까. 저는 천주교 서울대교구 총대리주교 손희송 베네딕토입니다. 이번에 서창우 회장님께서 국제로타리 3650 지구 총재와 한국로타리 총재단 회장에 취임하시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그동안 꾸준한 사회봉사를 통해 우리 사회에 좋은 영향을 전파하신 한국 로타리 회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서창우 회장님은 그동안 제가 이사장으로 있는 바보의 나눔 등 가톨릭 교회와 관련된 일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셨습니다. 남을 돕는 좋은 일에 매번 선뜻 나서시는 서 회장님의 모습을 보면서 서 회장님은 봉사 DNA를 지니고 태어나신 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이런 서창우 회장님과 함께 한국 로타리가 더욱 성장해서 사람들에게, 특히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기쁨과 희망을 전해주는 좋은 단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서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